기원전 칠 세기에 건설된 티파사는 본래 페니키아인의 상업 도시였는데 이 세기 중엽부터 로마 군대가 주둔하면서 공공광장과 카피톨리움 신전, 목욕탕, 원형 경기장, 극장 등이 들어섰습니다. 티파사의 중요한 고고 유적에 해당하는 이러한 건축물들은 모두 총연장 이천 미터의 성벽 안쪽에 있고 성벽에는 탑과 성문도 설치되어 있지만 칠 세기경의 아랍인들이 이 지역을 점령하면서 폐허로 변해버렸습니다. 티파사는 아랍어로 황폐한 도시란 뜻인데 티파사 고성 가운데 일부는 여전히 지하에 매몰되어 있으며 현재까지 발굴된 유적은 크게 능묘지구와 고고지구로 나뉩니다. 성벽 외곽에 있는 능묘지구에는 장례식이 거행되었던 성 살사 교회가 있고 고고지구에는 명승지가 집중 분포합니다. 사 세기에 지어진 성 살사 교회는 길이 오십이 미터, 너비 사십이 미터에 이르는 알제리 최대 규모의 기독교 교회로 현재 장방형의 세례실과 내벽에 부조 장식이 남아 있습니다. 고고지구에 있는 노천극장은 동서로 기다란 타원형 극장으로 가장 긴 직경이 팔십 미터인데 관중 삼천 명을 수용할 수 있고 관중석도 비교적 잘 보존되어 있는 편입니다. 현지 박물관에는 로마 시대 유적에서 발굴된 조각, 석관 그릇, 공예품을 비롯해 나무판에 새긴 노예 계약서와 기타 문건이 소장되어 있습니다.